안녕하세요. 이슈 테마 종목을 리뷰하는 주식닷컴의 천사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이일 화요일 이슈 테마 종목을 리뷰하는 영상입니다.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자, 지난밤 뉴욕 증시가 파월 의장의 매파적 발언과 러시아 우크라 전쟁 장기화 등의 이유로 하락을 한 가운데 그 코스피는 기관의 순매수가 들어왔고 외인과 개인의 순매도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래도 오늘 저 종가에 이천칠백십 포인트를 유지하면서 전일장보다 어, 영 점 팔구 퍼센트가 상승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구백이십사 포인트를 유지하면서 영 점 육팔 퍼센트를 어, 상승하였습니다. 뭐 오늘 전반적으로 장이 나쁘지 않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첫 번째, 어, 종목으로는, 어, 한일사료입니다. 그 우크라이나 그 전쟁 사태로 인해서 식량 위기가 현실화되면서 밀 가격이 지금 폭등하고 있죠. 폭등하고 있고, 그래서 사료, 비료, 농업 테마들이 급등을 했습니다. 한일사료 이틀 동안 지금 상한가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미래생명자원 오늘도 좋았어요. 이틀 연속 지금 다 좋아요. 이 곡물 가격 상승으로 인해서 사료주, 비료주 어디까지 갈지 진짜 뭐, 아, 알기가 힘드네요. 그리고 오늘 애드바이오텍 오늘 처음 움직였습니다. 처음 그 사료 테마고요. 오늘 처음 같은 이유로 십구 점 영사 퍼센트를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이지바이오, 케이씨피드. 자, 여기서 케이씨피드는 제가 어제도 좀 관심 있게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던 종목입니다. 어, 이후로는 뭐 사료 테마이기도 하지만 마켓컬리 관련주죠. 예, 마켓컬리, 예, 그 액란을, 예, 납품하고 있습니다. 액란. 그래서 케이씨피드는 좀 깊이 봐야 된다. 자, 그리고 현대사료 역시 오늘 갭상을 띄웠습니다. 이거 상한가 몇, 몇 번을 갈지 모르겠어요. 예. 현대사료 요거는 뭐 사고 싶어도 못 삽니다. 예, 오늘 이틀째 상한가를 기록을 했는데 그냥 뭐 갭상입니다. 이거는 갈 게 없어요. 예, 최대주주 변경 수반하는 주식 양수도 계약을 했는데 천억대입니다. 천억대로 했는데 어제 그, 어, 사백억 원, 그러니까 전환사채 이백억, 신주인수권 부사채 이백억, 그리고 제삼자 배정 백육십사억, 예, 그 정도. 그래서 포괄적으로 해서 제가 엄청나게 지금 발행을 하고 있는데 현대사료 지금 건드릴 수가 없습니다. 세력이 들어왔다고 봐야죠. 오늘도 상한가를, 어, 팔만 주로 상한가를 쳤습니다. 팔만 주로. 말이 안 되죠, 이거는. 자, 뭐 자기들이 지금 주가 올리고 있는 중이에요. 음, 그리 최대 주주와 최대 주주를 그 양수도 계약한 입장 둘이서 지금 주가를 그냥 마냥 올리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누보. 아, 오늘 누보 너무 아까웠죠. 음, 이 종목 진짜 못 잡아서 팔 퍼센트에 살까말까 살까말까 고세, 고민했는데 못 샀습니다. 예, 비료 테마죠. 농업 비료 테마. 음, 자, 아시아 종묘 십칠 점 영이 퍼센트 기록을 했고요. 대동기어 예, 십사 점 팔오 퍼센트 기록, 기록을 했습니다. 효성 오앤비 십삼 점 육칠 퍼센트 기록을 했고요. 신송홀딩스, 예, 이 종목도 십이 점 오사 퍼센트 기록을 했습니다. 자, 신송홀딩스 같은 경우는 곡물 트레이딩 사업을 하고 있죠. 예, 수입업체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제 두 번째 테마로는 그 미코바이오메드, 예, 자가 진단키트, 어, 테마입니다. 요거는 안철수 인수위 위원장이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해서 항체 양성률 조사 시행이, 어, 시행을 해야 된다, 예, 이런 발언을 하면서 코로나십구 진단키트 테마가, 어, 상당히 강세를 보였습니다. 그러면서 미코바이오메드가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요. 나노엔텍이 이십 점, 이십칠 점 오육 퍼센트, 그리고 랩지노믹스가 십일 점 구사 퍼센트 기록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뭐 다른 종목들도 좋겠지만 랩지노믹스 지금 일 대 이의 무상증자를 발표를 했죠. 일 대 이의 무상증자를 발표하고 지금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어, 요 종목 같은 그 무상증자가 그, 음, 신주배정 기준일이 사월 일일입니다. 사월 일일. 그래서 삼십 일까지 보유를 하여야, 예, 무상증자에 참여를 할 수 있죠. 이, 그 잉여금이 상당히 많습니다. 잉여금이 상당히 많고 유보율이 이천삼백구십삼 퍼센트예요. 상당히 저평가받고 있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은 제가 팬들 보는 실시간으로도 사만 원 밑에서 팔면 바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그런 종목인데, 어, 관심 있게, 예, 보시는 게 좋겠다 싶습니다. 자, 그리고 씨비아이 오늘 상한가를 드디어 기록을 했습니다. 이 종목도 제가 말씀을 좀 드리면서, 어, 제가 어제, 어제 매수했다가 잠시 나왔는데, 예, 아쉽습니다. 오늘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요. 감사 의견이 적정 감사 보고서가 나오면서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어제, 어, 영상에서 제가 요거 리뷰를 드렸습니다. 예, 그래서 요게 이제 감사 그 적정을 못 받을 것이라는 이런 찌라시가 좀 돌았었어요. 그래서 씨비아이가, 어, 감사 보고서를 적정을 받고, 예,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자, 오늘 완전 뭐 날, 날입니다. 관리 종목 해제, 관리 종목 지정, 뭐 다 그래요. 내추럴 엔도텍, 예, 관리 종목 해제되면서, 예, 오늘 급등을 했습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어, 장중에 상한가 기록했다가, 예, 마감은 이십삼 점 육구 퍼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멜파스, 멜파스 저 피씨비 테마죠. 예, 피씨비 테마가 상승하면서, 예, 이것도 감사보고서 적정을 받으면서 오늘 급등을 했습니다. 오늘 그 장중에 최고가 이십팔 점 육사 퍼센트를 기록을 하고요. 종가에 이십 점 육육 퍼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안랩입니다. 안랩은 안철수 관련주죠. 예, 안철수 대표가 차기 정부의 첫 총리가 될 수 있다는 기대감. 어, 총리가 되는데 왜 이게 이만큼 올라요 그러잖아요. 예, 안철수 그 대표가 지금 보유하는 게 십팔 점 칠 퍼센트 정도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보유하고 있는데 어제 제이피모건에서 천억 정도 투자 목적으로 인수를 했다고 했죠. 만약에 안철수 대표가 그 총리가 되면 그 모든 지분을 백지 신탁을 한다고 했습니다. 안철수 대표께서 그 백지 신탁을 했을 때 최대 주주잖아요. 최대 주주가 그걸 팔면 어, 그 금액이 다른 사람이 매수를 하게 되면, 다른 사람이 매수를 하게 되면 경영권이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경영권. 최대 주주가 변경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원래는 그 최대 주주의 지분을 매수를 하려고 하면 경영권 프리미엄까지 해서 현 주가보다 어 뭐 많게는 두 배, 많게는 두 배, 뭐 보통 한 오십 퍼센트 정도의 프리미엄을 주고 인수를 해야 되는데, 이거는 안철수 대표가 어 백지신탁을 하게 되면 누가 어 그래도 안랩이 우리나라 일 등 보안업체인데 그런 기업을 손쉽게 경영권을 가질 수 있어서 장래 매도를, 매수를, 장래 매수를 지금 현재 할 것이다라는 기대감 때문에 상당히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러시아발 사이버 전쟁이 현실화되면서 안랩의 주가는 어, 그만큼 가치가 더 많아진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 내일도 안랩은 강세를 보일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지티지 웰리스입니다. 이 종목에 대해서 좀 이 대화를 좀 해야 되는데, 어, 이 종목 지금 오늘 그 거의 상한가까지 갔다가 장 마감에 십육 점 삼삼 퍼센트를 기록을 했는데요. 이 종목 들고 계신 분들은 진짜 상당히 힘드실 겁니다. 지금 시간의 거래 정지를 당했고요. 원래 이 종목이 오늘 간, 올라왔는 이유는 그 감사 의견 적정을 받을 것이다라는 기대감, 그런 것 때문에 올랐어요. 그런 것 때문에 올랐는데 오늘 정말 아 이거 그 풍문에 대한 감사 의견 비적정설에 대한 어, 조회 공시 요구가 거래소에서 들어왔고요. 그 이후에 이후에 감사보고서가 어, 제출이 됐는데 거절 의견이었습니다. 거절 의견. 그리고 지금 일곱 시 삼십이 분 정도에 그 공시가 떴는데 상장 폐지 관련 공시가 떴습니다. 아, 큰일 났습니다. 이거 상장 폐지 관련 공시가 떴고요. 이달에 정말 조심해야 된다고 말씀 여러 차례 드렸는데, 야, 큰일 났습니다. 진짜 골치 아프네요. 죄송합니다. 지금 저한테 카톡이 자꾸 오는데, 어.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대한그린파워입니다. 예, 적정 감사 보고서를 받고 관리 종목 해제되면서 예, 급등을 했습니다. 자, 대한그린파워는 <laughs> 적정 보고서 받고 오르는데, 어, 지티지 웰니스는 어, 상장 폐지 사유가 발생했습니다. 큰일 났죠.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화성산업입니다. 저도 이렇게 리뷰하면서 아, 마음 아픕니다. 지티지 웰니스 많은 분들 가지고 계신 걸로 아는데, 음. 자, 화성산업은 예, 별 다섯 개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예, 지금 주가가 많이 올라가고 있죠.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 화성산업은 지난 그 리뷰에서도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경영권 분쟁 이슈가 있죠. 예, 지속적으로 지금 경영권 분쟁 이슈가 있는데, 그 시간 외에서 어, 또 그 자기 주식 삼백칠십육만 사천칠백육 주를 취득을 하겠다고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시간 외에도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요. 취득 예정 금액은 팔백억 수준입니다. 팔백, 팔백억이면 엄청난 겁니다. 뭐 주주 가치 제고를 위한 것이다 라고 했는데, 아마 이게 어, 기존의 회장하고 예, 지금 싸우고 있잖아요. 명예회장 아들하고 예, 지금 싸우고 있는데, 그 기존의 회장이 어, 주주들의 그 표를 가지려고 어, 과도하게 지금 어, 좀 팔백억 원이나 되는 어, 주식을 취득을 결정을 한 것 같습니다. 어, 취득 방법이 장내매수입니다. 장내매수. 예, 장내 매수를 하겠다고 하니까 주가는 상당히 올라가겠죠, 여러분. 화성산업 내일부터 화성산업 좀 가져가신다면 오십, 오십이 주 신고가가 최근이었어요. 이만 육천 원. 어, 제가 생각하는 거는 솔직히 삼만 원대 뚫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화성산업 여러분들 내일 꼭 별 다섯 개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심텍홀딩스입니다.
자, 심텍홀딩스는 자회사인 심텍이, 예, 심텍이 일 분기 깜짝 실적이 전망된다. 그리고 올해 역대 최대 영업이익이, 예, 전망된다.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심텍홀딩스가 오늘 급등을 했습니다. 뭐 증권사 애널리스트들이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니까 뭐 갑니다. <laughs> 어, 뭐 실적도 장, 상당히 좋았어요. 음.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코스맥스 엠비티입니다. 자, 제가 이거 길게 말씀 안 드리는 종목들은 저는 별로 안 좋아하는 종목들이에요. 예, 심텍 올해 일 분기 깜짝 실적 전망. 자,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코스닥 백오십 종목입니다. 이런 종목들은 공매도가 가능하니까 주가 올리면 또 쳐내리는 수가 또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량주, 가치주, 성장주 이런 거 안 봅니다. 예. <laughs> 저는 오로지 테마주만 봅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 코스맥스 엠비티입니다. 코스맥스 엠비티는 해외 중심의 어, 실적 개선 전망이 어, 있으면서 반등을 지금 꾀하고 있습니다. 코스맥스. 자, 감사보고서 안 볼 수 없죠. 적정, 적자 기업이었는데, 예, 감사보고서 적정 수준 받았네요. 삼월 달에는 꼭 감사보고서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주가. 자, 그리고 루멘스. 예, 루멘스는 방위산업 전쟁 테마입니다. 예. 감사보고서 적정 받으면서 관리 종목 및 투자 환기 종목이 해제됐습니다. 루멘스 오늘 해제되면서 장중에 어, 이십오 점 팔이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애석하게 십일 점 공칠 퍼센트로 마감했습니다. 자, 적자 기업이라 저 이렇게 뭐 관리 종목이 그 해제되고 이, 이런 종목들도 잘 보고 가셔야 돼요. 적자 기업은 가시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케어젠입니다. 케어젠은 혈당 조절 기능성 원료, 예, 기능성 원료인 그 디글루스테롤이 에프디에이 그 엔디아이 승인을 받았다고 합니다. 엔디아이. 그 사전 임상 그 서류 제출하는 걸 이제 승인 받았다는 이제 그런 이야기거든요. 아직 차례 멀었습니다, 이거. 음, 승인받고 임상 진행하고 하려면 그 기대감으로 이렇게 갔다가 요거, 요거는 뭐 다 올린 만큼 다시 내릴 걸로 보입니다. 이런 종목은 좀 배제시키는 게 좋겠다. 자, 그리고 오늘 비덴트 상당히 많이 갔죠. 골드만삭스가 비트코인 그 차액 결제 옵션 거래를 어, 시작한다는 소식 속에서 가상화폐 관련주들이 급등을 했습니다. 가상화폐. 근데 오늘 또 이제 가상화폐 이티에프가 미국에 상장돼가 있는 게 몇 개 있는데, 한 그 어디더라?
지금 정확하게 그 업체명이 죄송합니다. 기억이 안 나는데, 거기서는 또 그거를 반려시켰어요. 거래를 못하도록. 그런 이슈가 좀 있었는데, 아직 그 비트코인은 우리나라에서는 뭐 이런 그 가상화폐 자체를 뭐 그 미국이나 이런 데서 이티에프라든지 이런 걸 올려서 거래하는 걸 실질적으로 안 하죠. 우리나라에서는 아마 못 하는데, 어, 아직까지는 뭐 비트코인을 어, 자산으로 저는 생각을 안 하거든요. 가상화폐. 그래. 그래서 저는 가상화폐 관련주들은 별로 안 좋아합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폴라리스웍스입니다. 폴라리스웍스는 아이윈이 동사를 어, 인수합병 추진을 한다는 소식 속에서 급등을 했습니다. 아이윈은 옛날 그 광진윈텍입니다. 광진윈텍. 그 사백억 원 가까이의 돈으로 어, 인수를 한다. 음, 그래. 인수합병 괜찮죠? 음, 괜찮긴 한데 적자기업이에요. 폴라리스웍스. 예, 적자기업은 항상 저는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예. 그리고 오늘 그 시간 외, 외에 보면 지금 철강주들이 상당히 강세를 보입니다. 철강주들이 상당히 강세를 보이니까 내일 철강주들 좀 보시고, 시간의 급등주들은 제가 다음 영상으로 예, 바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 장중에 움직였던 종목들 중에 예, 볼만한 주식, 내일도 봐도 괜찮겠다는 주식, 화성산업, 예, 안랩, 예, 요, 요 두 정도, 랩지노믹스, 예, 이렇게 랩지노믹스, 안랩, 화성산업, 예, 요 정도 보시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역시 뭐 사료, 곡물 테마 있죠. 예, 사료, 비료, 농업 관련 테마들 내일도 상당히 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거 뭐 어디까지 갈지는 저도 예상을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전 뭐 전쟁, 우크라 전, 전쟁으로 인해서 도대체 어디가 고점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애드바이오텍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오늘 처음 움직인 거라, 음, 내일도 어떨런지. 자, 오늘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어, 주식닷컴의 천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뿅.